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어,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아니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이상철 목사님 진심 어린 허튼 맹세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잘 지내세요? 네. 부활절 지났지만 우리는 성경을 따라서 계속 같은 이어져가는 본문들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진심 어린 허튼 맹세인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말을 잘 지키세요? 나는 내 말한 그대로, 내 약속한 그대로 다 행동에 백 퍼센트 옮기는 사람이다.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 또는 나는 내가 말한 것들 중에서 적어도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지킨다 그래도, 그렇지만 가끔 내가 원래는 좋은 의미로 말을 했는데 상황이 바뀌다 보니 내가 미처 도저히 하고 싶었지만 지킬 수 없는 상황이 생겨서 못 지키는 경우도 있다. 한 이십 퍼센트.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다 지킨다. 그쪽이 대부분이시겠죠? 또 어떤 사람들은 처음부터 맹세할 때부터 아예 지킬 생각이 없이 마음이 없으면서도 불구하고 그냥 그 상황 속에서 뭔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또 남들에게 그냥 좀 잘 보이기 위해서 정말 동기 자체가 약속을 지킬 생각 없이도 그냥 말하는 사람. 여러분들 그런 사람은 아니죠? 제 눈을 다 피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한 팔십 퍼센트는 내가 열심히 지킨다. 그렇지만 내가 말을 할 때는 내 마음 가운데서는 정말 나는 그렇게 하고 싶었다. 진짜로. 진심으로. 그렇지만 내가 어쩌다 보니 내 몸이 약해서, 내 육신이 약해서, 내 의지가 약해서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못 지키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그게 이제 이 제목이 말하고 있는 진심 어린 허튼 맹세입니다. 진심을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그것이 맹세를 했는데 그 맹세가 허튼 맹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와 인간과 다른 가장 큰 다른 점이 뭐냐면 그분은 말과 행동이 백 퍼센트 일치하죠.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면 반드시 그대로 실행하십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주제죠. 하나님과 우리의 큰 차이점. 그리고 인간들은 말 그대로 행동에 옮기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킨다라는 게 성경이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그런 얘기죠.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전번에 유월절 만찬을 다 이제 지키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인데, 근데 유월절 만찬 중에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 건가 하면 가룟 유다가 자기를 배반한다. 그렇게 말했고 가룟 유다의 배신에 관해 먼저 말씀하셨죠. 지금 이 상태에서는 가룟 유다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 열한 제자만 남아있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수님 입장에 대보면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삼 년 동안 자기가 먹이고 재우고 또 그들이 배고플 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서 먹여주고 또 갈릴리 호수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 기적적인 능력을 가지고 그 파도를 잠재워서 그들이 죽지 않도록 두려워하지 않도록 그렇게 구해주셨기 때문에 거의 생명의 은인이죠. 삼 년 동안. 그래서 삼 년 동안 예수님은 어려운 일이 없었습니다. 유일하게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는 어려운 상황을 만났습니다. 그럴 때 그 제자들이 가룟 유다를 포함하여 열두 명 전부 다 자기를 버리고 도망가는 거죠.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내가 그동안 내 주변 사람들을 잘 보살폈다. 내가 그들 어려울 때 내가 도와주었고 돈도 주었고 이것도 뭐 이것저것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삼 년을 거의 동거동락하면서 지냈습니다. 근데 내가 정작 어려운 일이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순간에 다 나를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상처를 받으시겠어요? 안 받으시겠어요? 나 그러면 진짜 상처가 안 된다. 그런 분 계세요? 거의 상처받고 화나고 나중에 내가 이 위치에서 벗어나서 잘 될 때에는 두고 보자. 그러겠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면서 이제 자기 제자들이 자기를 다 버릴 건데 내가 나중에 부활할 건데 내가 부활하기만 하면 너희들은 다 죽었어. 이렇게 생각하셔야 그게 우리 스타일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면서 오늘 제가 이해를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열두 명의 제자가 다 버리는데 그 열두 명의 제자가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버리는 것은 아니다. 한 명 가룟 유다는 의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자기 의지에 따라서 예수님을 배반하는 것이고 나머지 열한 명의 제자들은 자기들은 정말 예수님을 따르고 싶었다. 근데 형편상 내가 죽는 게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내 마음과 다르게 도망갈 수밖에 없었다. 그런, 그런 것입니다. 그, 그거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그는 돌아오지 못할 사람이고 그는 나중에 본문에 보면 아시겠지만 그는 멸망의 자식이다. 그는 심판의 대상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고 열한 명의 제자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합니다. 이게 저는 이걸 볼 때 참 제가 많은 것을 배웁니다. 뭐냐면 저도 살면서 주변에 선한 사람 생기죠. 우리 하다 보면 나는 그들이 어려울 때 내가 많이 도와주었고 뭔가 베풀었는데 정작 내가 어려울 때는 그들이 나를 버립니다. 그럼 그런 사람들 내가 다 끊어버리고 관계를 끊어버리고 복수한다. 복수하고 싶죠. 그렇게 하면 내 주변에 몇 명이 남을까요?
아무도 남지 않습니다. 그럼 나는 어떤 사람들은 내가 다시 먼저 그들이 나를 서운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먼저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될 것인가? 그렇지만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해야 될 것인가? 아니다. 예수님의 태도를 보면 어떤 사람은 나와 영원히 관계를 끊어야 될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비록 똑같이 겉으로 보기에는 다 나를 배반한 것 같고 서운하게 한 것 같지만 그들과의 관계는 내가 회복해야 될 사람들이 있고, 그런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우리가 잘 생각해보고 그, 그 사람의 동기가 무엇인지, 적극적으로 나를 배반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들은 정말 나를 좋아했고 나를 도와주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이 그들 스스로도 쉽게 말하면 살아야 되니까, 그죠? 살아야 되니까 나를 그렇게 그 순간 나를 서운하게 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내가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이제 그게 오늘 이야기 주제입니다. 제 이야기 주제고 그 내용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저리 보시면 예수님께서 실패에 대한 예언을 하십니다. 두 종류로. 첫 번째는 가룟 유다의 배반도 말씀하셨고 또 열한 제자의 버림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베드로의 부인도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 예언을 하셨는데 이 예언이 순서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을 다 알았겠다고 생각하시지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냐면 예수님은 자기 제자들이 자기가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이 자기를 따라가는 걸 알았지만 그들의 연약함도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저들이 내가 십자가 죽을 때는 나를 배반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다 도망갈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육신적으로 약한 사람들이다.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정작 그들이 배신했을 때 예수님은 마음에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우리 보통 내가 힘들 때 나를 도와줄 거라고 예상했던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지 아니하면 나는 배신감을 느낍니다. 그죠? 그것은 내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사람들이 나를 배신할 거라고는 내가 상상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걸 미리 알았더라면, 아, 쟤는 스타일상 평소, 평소에 봤더니 이 정도로 좀 강인한 사람이라서 어떤 경우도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쟤는 나를 따르고 싶어 하지만, 나를 도와주고 싶어 하지만 자기 형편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나를 배신할 수 있어. 그래야 감을 잡는다면 정작 그 사람이 나를 배신했을 때 상처를 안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시저는 자기가 총애했던 브루투스가 자기를 배반할 때, 어, 브루투스 네가 나를 배신하더니 상처를 받죠. 예수님 그런 상처 안 받습니다. 어, 브루투스 너 나 배신할 거, 난 네가 날 배신할 거로 알고 있었어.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도 주변 사람들 사귀면서 저 사람들이 어느 정도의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아는 것은 의미가 있죠. 그걸 내가 많이 알면 알수록 내 마음 가운데 상처가 덜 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아, 저, 쟤는 성격이 원래 그렇다 보니, 스타일이 그렇다 보니까 저렇게밖에 행동을 못하는구나. 그러나 저 친구의 진심은 나를 좋아하고 나를 따르고 싶어하고 그런 마음이 있지만 그렇지 못하는 거구나 라는 식의 그런 이해를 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 그 예수님 오늘 이 태도는 우리들에게 그러한 교훈을 줍니다. 예수님은 가룟유다 적극적 배신한다. 열한 명의 제자 나를 따라오고 싶어하지만 그들의 형편상 죽기 싫어서 도망갈 것이다. 또 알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 너도 그렇게 지금 큰 소리 뻥 치지만 나를 배신할 거야. 너의 성격이 그렇고 너의 형편이 그렇다. 이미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실패에 대한 예언을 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들에게 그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에 대해서는 예수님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이 밤에, 바로 오늘 밤에 닭이 울기 전에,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닭이 울기 전인데 마가복음에 보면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때 너는 나를 배신할 것이다. 물론 하나님이시니까 앞일을 알기도 하겠지만 우리는 예수님처럼 그렇게 알기는 힘들겠지만 아무튼 예수님은 앞으로 그들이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를 감을 잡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감 잡는 게 좀 필요하죠. 왜냐하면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서는 예수님 비슷한, 막 극단적인 사건은 아니겠지만 비슷하게 서운하고 배신당하고 속이고 이런 것들은 우리들 주변 가운데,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서도 항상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예수님은 그걸 잘 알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이것은 예수님 메시아에 대한 스가랴 예언이 이루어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스가랴 선지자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 약 오백 년 전에 스가랴 선지자 이미 그, 그런 일을 하셨다. 메시아가 오게 되면 사람, 그 대, 대적자들이 메시아를 치게 되면 양들이 다 흩어진다. 이건 당연한 거죠. 어떤 모임의 리더가 있으면 그 리더를 치면 그 리더를 따라가는 사람 다 흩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런 일반적인 상황들이죠. 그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리의 메시아도 뭔가 적들로부터 어려움을 당할 때 그를 따르던 사람이 다 흩어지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 메시아가 죽을 때 많은 사람들이 다 그를 버리고 도망간다. 그 제자들조차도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 본문에 보시면 기록된 바 그렇게 말했죠. 아까. 네. 본문에 보시면 십삼, 십일 중간에 기록된 바. 이 기록된 바가 바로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처럼 그리 오늘 밤에 그대로 이루어진다. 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서 베드로는 진심 어린 허튼 맹세를 하는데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clears throat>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마음이 더 소중합니다. 예수님께서 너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그렇게 말할 때 베드로는 들으면 그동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행동하신 것, 기적을 베푸는 걸 보면서 예수님이 저 말이 맞다면 내가 정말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적극적으로 자신의 용기를 더 내세웁니다. 그죠? 아니에요, 예수님. 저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와 좀 비슷한 거죠. 하나님께서 너는 약한 존재야. 너는 비록 마음 가운데서는 나를 따르고 싶어 하지만 어떤 순간에 너는 나에, 나에 대해서 부정도 하고 배신도 하고 순간에 그럴 수밖에 없는 약한 존재들이다. 그렇게 말하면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제가 그럴 수도 있겠 조심하겠습니다. 다시 반성해보고 그래야 되는데 베드로는 그게 아니라 예수님 말을 전면으로 부인합니다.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제가 어떤 사람인데요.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강조를 합니다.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이 강조를, 강조에 강조를 막 하는 거죠. 그 지금도 내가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을 것이고 앞으로도 영원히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과 몇 시간 뒤에 일어날 일인데 베드로는 그렇게 이제 큰 소리를 치는데 베드로의 그때 그 마음은 진짜 있을까요? 가짜 있을까요? 진짜 그랬을 것입니다. 우리 똑같죠? 우리 찬양을 하고 기도할 때는 주님, 제가 어떤 경우에도 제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로 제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어떤 경우도 제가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반드시 내가 주님을 따라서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때 진심이죠. 그 자신 진심입니다. 진심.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행동을 못한다는 거죠. 우리 형편상, 현실적으로. 그런 것들을 주님이 너무 잘 알고 계신다. 이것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위로가 되세요? 위로가 돼야 됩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내가 그렇다고 해서 내가 허튼 맹세를 너무 쉽게 한다 그렇게 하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반성해야죠. 하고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그런 마음을 계속 가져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그 약함을 주님이 이미 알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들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돌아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더니 제자들도 똑같이 말합니다. 우리 본문 마지막 절에 보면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한다. 그러니까 거기 보면 베드로도 있고 요한도 있고 우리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도 있고, 그러니까 마태 자기 자신도 그때 그렇게 말했고 그걸 자기가 기록하는 거죠. 나도 그때 그렇게 말했다. 그래서 나도 도망갔다. 그죠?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한 명도 예외도 없이 그렇게 떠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의 이 예언들은 베드로 자신도 상상할 수 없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도 큰 소리 칠 수 없는 게 내가 지금은 이렇게 막 마음도 막 뜨겁고 내가 그렇게 막 한다고 결심도 하고 외치지만 내가 어떤 행동을 할지는 그 순간 가봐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할 수 없는 거죠. 똑같이 내 주변의 사람들도 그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때 너 왜 그렇게 행동하느냐 이 따질 문제가 아니라 나도 그런 것처럼 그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걸 알고 계셨기 때문에 가룟 유다에 대해서와 다르게 열한 명의 제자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먼저 관계를 회복하시려고 합니다. 제자들이 먼저 와서 죄송합니다 예수님, 사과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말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간다. 이 말이 참 중요한 말이죠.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제목으로 삼을까 생각하다가도 원래 제목을 삼았는데 아주 말씀의 중요한 제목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죽을 것이다. 너희들 날 다 버릴 것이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이미 예수님은 살아날 것에 관하여 명확하게 인지하고 계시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고, 그 다음에 살아난 후에 내가 너희들을 혼내주겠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갈릴리로 간다. 갈릴리가 어디죠? 갈릴리가 제자들과 처음 만난 곳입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 가운데서 가룟유다를 뺀 열한 명의 제자들은 전부 다 어디서 만났죠? 다 갈릴리에서 만났습니다. 가룟유다는 남쪽 유다지방 사람이고 열한 명의 제자들은 전부 다 북쪽 갈릴리 지역의 사람들이고 거기서 처음 만난 그 장소입니다. 글로 내가 간다. 그 말 자체가 그들과의 관계를 처음처럼 다시 회복하겠다. 그리고 중요한 말씀은 뭐죠? 먼저 간다. 너희들 날 버리고 내가 볼 때 너희들은 반드시 갈릴리로 갈 것이다. 내 고향으로 가겠죠? 그럼 내가 먼저 간다. 그게 무슨 뜻이죠? 너희와 나의 관계 회복을 내가 주도적으로 먼저 하겠다. 그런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한, 한 줄 속에는 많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실패와 회복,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주도권을 가지고 먼저 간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제 아들을 먼저 부르시고 재결합도 먼저 하시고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가끔 우리가 실수하고 버리기도 하지만 우리의 관계 회복이 이루어질 때에는 하나님이 먼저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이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제 주변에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은행 다니면서 음, 보통 이제 가장 어려운 게 상사죠. 상사가 한 이십 명 좀 됐던 것 같은데 그 중에서 거의 한 십육, 칠 명 정도는, 십칠 명 정도는 다 저랑 사이가 좋았고 인정도 잘해줬고 좋은 관계 지냈는데 저랑 싸운 사람들이 한 두세 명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을 내가 용서할 거냐 말 거냐 하는 문제는 그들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한 것이냐 아니면 의도적으로 동기 자체가 나쁘게 그렇게 한 것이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예수님께서도 가룟유다를 뺀 열한 명의 죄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관계를 회복하겠다 그러시는 겁니다. 우리도 똑같이 우리 주변에서 나와의 관계를 힘들게 만들고 나를 곤경에 빠뜨리고 나를 괴롭히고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들의 동기가 무엇인가를 잘 살펴보는 게 의미가 있죠. 그들 정말 나쁜 마음을 가지고 악의를 가지고 나한테 그랬다면 우리가 그 사람들까지 관계를 회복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하면 좀 어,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드세요? 예수님께서 너희 원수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 그 말씀하고 다른 거 아니냐 그렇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의 핵심은 우리는 그 사람들의 동기를 백 퍼센트 다 알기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원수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겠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도저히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생기기도 한다. 관계가 끊어지는 사람들이 생기기도 한다.
제가 들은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내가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 마음에 지나친 가치를 느끼거나 까지 할 필요는 없다. 저는 그렇게 좀 위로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최대한 내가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 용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지만 어떤 경우는 내가 아무리 그 노력을 해도 도저히 관계가 회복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원래 나쁜 악의를 가지고 있었고 원래 나를 의도적으로 가룟유다처럼 그렇게 한다 할 경우에는 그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관계를 오늘 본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천사도 나중에 리마인드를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다음에 천사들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천사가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 거기 가서 만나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사도 예수님께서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 이 말 자체를 다시 한 번 더 리마인드 시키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정말 그런 것이다. 즉 너희들과의 관계가 정말 먼저 회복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갈릴리에서만 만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부활 후에 제자들이 무서워서 막 숨어 있을 때 그 예수님 나타나셔서 만나기도 하시고 막 그랬는데 이 말 자체는 실제로 순서적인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갈릴리 처음 만난 곳, 예수님께서 그들을 처음 제자로 부르신 곳, 처음 관계를 맺었던 곳, 그곳에 그 관계로 다시 돌아가는데 예수님이 먼저 주도권을 가지고 그렇게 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 의미를 천사가 다시 한번 더 강조하는 거죠. 예수님 그렇게 말하지 않았느냐? 그것처럼 실제로 예수님은 그렇게 하실 것이다. 그런 것입니다. 이 가룟 유다의 대비를 보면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이 말은 뭐냐면 요한복음 십칠 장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길게 기록되어 있는 최후의 만찬 때 아주 길게 하신 말씀을 요한복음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에서는 최후의 만찬 때 하신 말씀들을 짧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짧게 짧게 기록하지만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때 예수님께서 굉장히 길게 말씀하셨는데 그걸 다 듣고 그대로 다 기록하고 있는데 그 속에 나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다 기도를 하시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사람들을 내가 다 지켰다. 다 지켰습니까? 다 지켰는데 딱 한 명의 예외가 있다. 가룟유다. 가룟유다는 멸망의 자식이다. 그는 내가 지키지 않는다. 그러나 나머지 열한 명의 사람들은 그들이 설령 나를 버리고 도망갔다 할지라도 나는 그들을 다 지킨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대비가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말씀 보면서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을 다루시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이와 같은 마음을 갖기를 원한다. 우리도 이와 같은 지혜를 갖기를 원한다. 내 주변 사람들 가운데서 나를 향하여 나를 의도적으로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coughs> 그들을 대하시는 모습을 조금 본받아가면서 나도 정의롭게, 그때 정의죠. 정의롭게 내가 뭔가를 갖다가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실은 나를 도와주고 싶고 나를 지지해주고 싶고 뭔가 나에게 잘해주고 싶은데 그들 형편상, 그죠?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서운하게 생각하거나 그들과의 관계를 끊거나 그들에게 복수하거나, 근데 우리 그런 마음 사실 많이 생기거든요. 그럴, 수, 그럴 필요는 없겠다. 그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우리는 정리해보면 첫 번째, 나는 내 주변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스타일과 성향을 잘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처럼. 아, 저 사람은 어떤 경우도 나를 배신할 사람, 죽어도 같이 죽을 사람, 저 사람은 마음속으로는 정말 나를 돕고 싶고 나와 같이 죽고 싶지만 죽지 못하는 사람. 그죠? 어떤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나의 뜻에 반대하고 그런 사람. 이걸 내가 잘 알고 있으면 가장 나한테 유리한 게 뭐냐면 내가 그런 경우를 당했을 때 내 마음 가운데 상처가 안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엄청난 배신감에 몸을 떨겠죠. 치를 떨고 잠을 못 자고 막 그러겠죠. 근데 원래 그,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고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사람이다. 알고 있다면 그 일이 그대로 일어난 거니까 내가 상처를 덜 받을 수 있다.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의 경우에는 내가 상황이 좋아질 때 그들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려는 노력을 한다. 주도적으로. 그런 것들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이제 그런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장 살아가시면서 직장 생활, 친구 관계, 또 뭐 직장에서의 갈등, 가정 관, 가정 생활 속에서의 갈등, 친척과의 갈등, 시댁과의 갈등 <laughs> 많지 않습니까? 그 모든 갈등 가운데서 우리는 잘 헤쳐나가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데 그런 지혜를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보면서 잘 배우는, 네, 그리고 지혜롭게 잘 대처나가고 무엇보다 내가 내 자신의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고 그걸 잘 헤쳐나가고 또 그것을 슬기롭게 극복하면서 주변 사람들을 결코 잃어버리지 말고 약한 사람들이지만 잘 챙겨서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롭고 복된 사람들이 되기를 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자기 열두 제자들이 다 자기를 버리는 그런 상황을 미리 아셨고 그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다르게 완벽하지 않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서 우리도 그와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롭고 슬기롭고 용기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복이 우리에게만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있게 하시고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의 가족, 가족들에게도 그러한 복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